자, 이번에는요, 재무제표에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 보겠습니다. 자, 1번, 경우에 따라서는 법적 권리가 없어도 자산의 정의를 충족시킬 수 있어요. 맞습니다. 2번, 증여받은 재화는요, 지출이 발생하지 않았지만 자산의 정의, 당연하죠. 세 번째, 부채의 정의를 만족하기 위해서는 금액이 반드시 확정되어야 된다. 반드시 확정되어 있지 않아도 돼요. 추정도 가능해. 어떤 거? 우발부채, 그 다음에 충당부채 이런 것들 추정 가능하거든요. 3번 틀렸어요. 정답입니다. 보기 4번, 재무제표는 특정 기업 실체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며 산업 또는 경제 전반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 산업과는 상관없어요. 우리 회사에 대한 정보만 주는 거니까 정답은요, 3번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 작성과 표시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 볼게요. 보기 1번. 중요한 항목은 재무제표 본문이나 주석에 그 내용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도록 구분 표시할 거고요. 중요하지 않으면 통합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맞고요. 보기 2번. 유동성 배열법 원칙 쓸 거다. 자산과 부채는 맞고요. 3번. 기간별 비교 가능성을 위해 제고하기 위해서 항목의 표시와 분류는 일부 경우를 제외하고 매년 동일하게 해야 기간별로 비교할 수 있죠. 맞고요. 보기 4번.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회수되는 매출 채권이라 하더라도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 이내에 실현되지 않으면 비유동자산을 볼 거다? 아니요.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가 중요합니다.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회수할 거라면 얘는 매출 채권 다 유동자산으로 볼 거예요. 정답 4번 체크하시면 되고요. 이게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하게 되면 장기 매출 채권이라는 계정 과목이 등장할 텐데 TAT 2급에서는 현재 장기 매출 채권은 없습니다. 장기 미지급금 이런 것도 없어요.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재무제표의 표시 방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입니다. 보기 1번. 재무제표 본문과 주석에 적용하는 중요성에 대한 판단 기준은 항상 동일해야 됩니다. 맞는 것처럼 보여요. 당연한 거 아니야? 본문과 주석에 적용 항상 동일해야지. 안 돼. 그런데 본문과 주석에 적용할 때 항상 동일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때그때 상황마다 이게 중요성이 더 중요할 거고 아닐 수 있거든요. 정답 1번이고요. 보기 2번. 현금 흐름표를 제외하고는 다 발생주의로. 그럼 현금 흐름표는 현금주의로 작성하는 거고, 세 번째 손익계산서 구분 표시할 거죠. 매출총익, 영업이익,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 당기순이익 순서대로 구분 표시 당연히 할 거고요. 자산, 부채, 자본 중 중요하지 않은 항목은 통합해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정답 1번입니다.
자, 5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 옳은 거 보도록 할게요. 옳은 거. 자, 1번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로 구성되고 주석이 포함되지 않는다. 원래 재무제표 5개잖아요. 틀렸어요. 보기 2번 작성 책임 누구한테 있다? 경영진, 마지막 사인하는 사람. 보기 3번 유동성이 낮은 순서대로 배열한다. 아니죠. 유동성 높은 손익으로 할 거예요. 보기 4번 중단사업 손익은 영업의 손익에 해당한다. 말도 안 되죠? 자, 여러분 정답 몇 번인가요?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9번 문제 볼게요. 자, 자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입니다. 보기 1번 자산으로 인식하기 위해서는 당해 자산의 미래 경제적 효익이 내재되어 있어야 돼요. 맞죠, 여러분? 자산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언젠간 나한테 효익을 반드시 가져다 줄 것이다. 두 번째, 물리적인 형태가 필수적인 건 아니에요. 왜냐면 무형자산도 있으니까. 세 번째, 자산의 정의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법적 권리를 보유해야 된다. 반드시가 틀렸어요. 그냥 법적 권리를 보유할 수 있고 보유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정답 3번이고요. 보기 4번, 자산은 과거 사건의 결과 기업이 통제할 수 있고 미래에 나에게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줄 거야. 이것이 기대되는 자원이다. 맞습니다. 정답 3번입니다. 자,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른 기업을 취득하기 위하여 지급한 금액이 취득한 순자산의 공정가치를 초과하는 경우에 그 초과액을 처리하는 계정 과목 어떤 거냐? 정답은 2번의 영업권입니다. 내가 어떤 회사를 사고 싶어. 근데 그 회사의 공정가치가 100억인데 내가 120억을 줬어. 그럼 20억이 뭐예요? 내가 영업권을 산 거예요. 왜 돈 더 많이 주고 샀겠어요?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물리적인 형체가 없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미 소비자를 뭐 가지고 있다던가 구매에 관련된 어떤 정보들이 물리적인 실체는 없지만 이 친구들 어떻게 영업을 한다, 영업에 무슨 망이 시스템이 있다던가 이런 것 때문에 더 주고 사는 거거든요. 정답 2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입니다. 1번 자산과 부채는 1년 기준으로 유동과 비유동 맞죠? 보기 2번 장기적인 투자 수익을 얻기 위해 가지고 있는 채무증권과 지분증권은 투자 자산으로 분류한다. 왜냐하면 투자 수익을 얻기 위해서 가지고 있으니까 맞죠? 보기 3번 장기 미수금이나 투자 자산에 속하는 매도 가능 채권 중에서 1년 이내에 실현되는 부분이 있다면 유동자산으로 분류할 겁니다. 맞고요. 1년 이내에 이제 실현될 거니까. 보기 4번 재고자산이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판매되거나 사용되더라도 1년 이내에 실현되지 않으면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한다. 아닙니다. 재고자산은 항상 우리 크게 유동이랑 비유동이 있을 때 유동 안에 당좌와 재고가 있어요. 왜 있겠어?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다 판매될 것이라고 예상하니까 정답 4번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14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유동자산으로 분류되지 않는 것 볼게요. 첫 번째 원재료 재고자산이니까 유동자산. 2번에 단기매매증권 당연히 유동자산. 세 번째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 이내에 만기가 도래했다. 그래서 현금화가 가능하다. 당연히 유동자산. 1년 이내에 만기가 도래하니까. 마지막 네 번째, 기업의 고유의 영업활동과 관계없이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다. 투자 부동산이잖아. 이 친구 비유동자산에 해당하거든요. 정답 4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유형자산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 보겠습니다. 자, 보기 1번. 재평가 모형을 적용하는 경우 유형자산의 공정가치를 장부금액으로 한다. 재평가 모형이 뭔데요? 평가하는 거잖아요. 지금 공정가치로 평가하는 거예요. 맞고요. 보기 2번. 감가상각 방법의 변경은 회계 정책의 변경이고 잔존가치의 변경은 회계 추정의 변경이다. 자, 이거 제가 회계 정책 변경과 회계 추정의 변경을 할 때 여러분들 설명드렸던 거예요. 어떤 내용이 정책적인 변경이고 어떤 내용이 추정의 변경인지 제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둘 다 뭐냐면 추정이에요. 정답 2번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세 번째, 정률법과 연수합계법은 자산의 내용연수 동안 감가상각이 매기간 감소하는 방법이죠. 당연하죠. 이 친구는 처음에 많이 하고 나중에 이렇게 줄어드는 형태로 감가상각하는 방법입니다. 보기 4번. 유형자산과 관련하여 수령한 정부보조금은 유형자산 취득 시점의 유형자산의 차감 계정으로, 이것도 정부보조금 할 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부분입니다. 내가 처음에 보통예금에 정부보조금이 들어왔을 때 차변의 보통예금, 대변의 정부보조금인데 이때 정부보조금이 보통예금 차감 계정이라고 설명드렸어요. 구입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차변에 기계장치를 구입했다면 대변에 일단 보통예금을 두고 또 하나 분개, 차변의 보통예금, 정부 보조금의 차감 계정에 보통예금을 둘 거고요. 그 다음 유형자산의 차감 계정인 정부 보조금을 또 대변에 둘 거예요. 그 이야기입니다. 정답은 2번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자, 지금 이 재무제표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 다음 이제 당좌자산까지 할 건데 17번 문제 볼게요. 다음 중 판매자의 기말재고자산에 포함되지 않는 것 보겠습니다. 자, 보기 1번. 선적지 인도 기준으로. 여기가 선적지 인도 기준으로. 선적지 인도 기준이 뭐예요? 내가 보내죠. 판매자가 B한테 보내. 보낼 때 배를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배에 이렇게 실어서 보냅니다. 배처럼 보이나요? 배에 실어서 보낼 때 선적지에 싣기만 하면, 여기 배에다가 물건을 싣기만 하면 뭐야? 우리 입장에선 판매야. 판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선적이 안 됐어.
그럼 판매를 한 건가요? 판매를 안 한 거야. 기말 재고자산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건가요? 기말 재고자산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보기 2번. 기말 이전에 매입자의 매입 의사가 표시됐대. 이미 사겠다고 했대, 시송품을. 그러면 판매로 볼 거예요. 판매로 본다는 건 기말의 재고자산이 아니야? 기말 재고자산이 아닌 거죠. 정답 2번이겠네요. 자, 보기 3번. 수탁자가 판매하지 못한 위탁 상품입니다. 내가 B한테 부탁해서 B가 최종 소비자한테 판매를 하는 거예요. 나는 뭐라고 표현해? 위탁자라고 표현할 거고, 나의 물건을 받아주는 친구가 수탁자야. 대신 팔아주는 사람. 위탁자가 수탁자한테 물건 줄 때 매출이다 아니다? 매출 아니야. 그러면 아직 판매하지 못했다고 했으니까 판매가 안 된 거니까 기말 재고자산에 포함이 되어야 되겠죠. 보기 4번. 기말 현재 담보로 제공된 자산. 담보는 매출이 아닙니다, 여러분. 매출 아니에요. 즉 그냥 나중에 누군가가 돈을 갚기만 하면 어차피 낼 거야. 기말 재고자산이 포함이 되어야 되겠죠. 정답 몇 번이다? 정답 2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17번 문제요, 여러분. 선적지 인도 조건. 이렇게 발음이 꼬이네요. 선적지 인도 조건하고 우리 하나 비교해야 되는 게 어떤 거였어요? 도착지 인도 조건. 그 상대방, 나의 물건을 사라는 상대방한테 도착이 되어야만 매출로 인식을 하는 형태 구분하셔야 되겠습니다.